점검 비용만 칠만 사천 원이 나왔습니다. 오늘은 닛산 삼칠공 제트 닛산 서비스 센터에 입고를 시키려고 해요. 미션 쪽 문제랑 운전석 좌측 잡소리랑 에어백 센서 포함해서 이것저것 한번 점검을 받으려고 데려가 보려고 합니다.
A few moments later.
제 차는 에어백 경고등이 떠 있는 상태고 정확히 알기 위해서 공식 서비스 센터를 방문했습니다. 뭐 다들 아시는 것처럼 많이 비싸고 뭐 크게 사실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부가세 포함해서 점검 비용만 칠만 사천 원이 나왔습니다. 위에 상단 드라이브 에어백, 운전석 에어백, 사이드 커튼 에어백, 보조석 시트 에어백, 이 세 개를 새 거로 구매를 하면은 에어백 비용만 한 백이십만 원이면 다 구매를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다섯 개의 경고등 같은 경우에는 총 비용이 약 백칠십만 원이면은 에어백과 크래쉬 모듈을 모두 교체를 할 수 있습니다. 다섯 개만 교체를 하면 되는 게 아니에요. 에어백 control unit, 에어백 이씨유를 리셋을 해야 되는데 그거는 닛산 코리아에서 교체를 하면은 백만 원 정도 나옵니다. 총 에어백 모듈 부품 비용만 이백칠십만 원이 나오고요. 이거는 충분히 자가로 수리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닛산 코리아의 파트너분께 에어백 경고등 뜬 거 고치려면 얼마가 들어요? 물어보니까 거기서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아, 고객님, 이 차를 얼마에 구매를 하셨는지 모르겠지만 구매하신 가격보다 더 들 겁니다.
개소리 집어쳐!
네, 속으로는 웃었죠. 아이고, 무슨 에어백 수리가 천만 원이 넘냐. 일단 이거를 어떻게 고칠 거냐면은 에어백 control unit은 factory reset을 시키면 재활용이 가능합니다. Crash sensor unit도 파손된 것만 없으면 충분히 재활용이 가능하고요. 일단 차를 분해해보고 crash 센서를 먼저 확인한 뒤에 에어백 control unit을 미국으로 보낼 거예요. 국내에는 이거를 리셋을 시켜주는 업체가 없어요. 이제 factory reset을 시키고 진단기를 물려보고 이 crash 센서들이 지워지면은 끝이 난 거고, 지워지지 않고 기록이 남아있으면은 그 해당 부품들만 교체를 하면 돼요. 일단 차를 먼저 뜯어봐야 알겠지만 에어백들이 재활용되지 않고 멀쩡히 붙어 있다면 그런 비용이 한 오십만 원 정도밖에 안 들어요. 이 영상을 보고 자신의 차량에 뭐 에어백이 점등이 됐다, 근데 꺼지지 않는다, 센터를 갔는데 비용을 뭐 천만 원 넘게 불러요. 어떻게 고칠 수 있을까? 이런 사람들이 좀 도움이 됐으면 하네요. 지금은 아무래도 스프라이트 복원 쪽에 에너지를 쏟고 있어서 어느 정도 완성이 되면 제트의 복원을 진행하고자 합니다. 에어백 수리는 자칫 잘못하다간 사고로 이어질 수 있기에 시간을 내서 충분히 공부해가며 진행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여러분의 판단에 맡기겠습니다. 제발 해주세요. 제발 해주세요.